뭐 발라드 느낌이 나는 트로트도 있을 수 있고 힙합 트롯이 될 수도 있고, 여긴 뉴페이스 트로트.
아,
<laughs> 네, 지금 국산이잖아요, 트로트가.
트로트에는 나이가 없다.
네.
근데 저도 포기 안 했거든요. 보헤미안 랩소디? 그럼 결론이 좀 안 좋지 않나요? <laughs> 어, 네, 장난 아니죠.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laughs> 저작권료도.
박진영 프로듀서랑 수지 같은 느낌 가능해.
아이엠티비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하면 안 돼. 그동안 트로트라고 하면은 사람들의 선입견들이 좀 있었고 인식이 지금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른들의 음악, 트로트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음악으로 이렇게 바뀐 것 같아서 그 인식 변화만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어린 친구들, 예, 소연이도 있지만 소연이보다 더 어린 친구들까지도 트로트를 많이 사랑하고 이렇게 된 것 같아가지고 트로트가 지금이 너무 중요한 순간이지 않을까.
맞아요.
네, 지금
트로트에는 나이가 없다. 완전 트로트라고 해서 정통 트로트가 아닌 이렇게 뉴트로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트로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궁금증을 가지고 더 많이 들어서 좋지 않을까.
네.
그리고 많이 접목시키잖아요. 여기 랩 트로트도 있고 뭐 트로트랑 국악도 합친 것도 있고 폭이 넓어져서 사람들이 더 듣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치. 트로트 제가 뭐 많이 했던 쌤이나 이런 느낌이 아니고 새로운 트로트죠. 말 그대로 기존의 트로트에서 느낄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게 뉴트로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뭐 발라드 느낌이 나는 트로트도 있을 수 있고 힙합 트롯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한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뉴트로트가 아닌가, 확장성을 표현하는 그런 말이 아닐까.
네.
여긴 뉴페이스 트로트.
아,
<laughs> 롱런 할 수 있는 음악을 조금 많이 해야 되지 않겠나. 한류 열풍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트로트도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한 진출이 이루어져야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가 더 계속 유지될 수 있고 앞으로도 사랑받을 수 있지 않나. 트로트는 이거다 이렇게 정의를 내린다기보다는 트로트는 그냥 음악이니까 장르이기도 하지만 국산이잖아요, 트로트가.
네.
네, 잘 돼야 또 좋은 거니까.
그렇죠.
제가 뭐 대단한 가창력을 갖고 있다, 뭐 대단한 퍼포먼스, 뭐 대단한 춤 실력 이렇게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근데 전 정말로 즐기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준비를 했고 제 무대를 보여드리면 어떤 반응일까 그게 너무 궁금하고 설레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노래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주변에 그런 반대들이 있어요. 네가 뭐 노래를 누구만큼 할 수 있냐, 뭐 너 누구만큼 춤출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저도 그랬었는데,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할 수 있다라는 모습을 제가 좀 대신해서 보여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힘내서 좀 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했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장르를 또 통합도 해보고 뭐 다양한 시도를 계속 해볼 생각인데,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아, 나도 저런 트로트 할 수 있지 이런 자신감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팬분들께서 저는 항상 웃는 모습이 예쁘다고 항상 얘기를 해주셔서 좀 슬픈 노래보단 밝은 <laughs> 노래 쪽으로, 네, 밝은 노래,
에너지 넘치는.
음.
에너지 넘치는 노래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뭘 놓치고 있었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고, 이게 뭐 저는 이게 발전하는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으로 봤을 때 이제는 뭐 오디션이 꼭 아니더라도 자기 음악을 계속해서 네, 저처럼 이제 언젠가는 또 좋은 무대가 또 기회가 또 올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포기 안 했거든요. 트로트를 한 건 한 팔 년 정도지만은 제가 무대 선 게 십오 년이에요.
네.
네, 한결같이 계속 했는데 그런 네, 한 과정 중에서 하나의 어떤 단계니까 최근에 팬카페가 이렇게 또 활성화가 좀 돼가지고 응원의 메시지도 이렇게 보내주시고 하는데 모두가 너무 소중하고 굳이 뽑자면은 덕분에 웃는다, 희망을 가졌다, 야, 그것 자체가 너무 영광스럽기도 하고 너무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처음 이제 팬카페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생겼더라고요, 네이버에.
<laughs> 네.
학교에 되게 이렇게 액자로, 큰 액자로 제, 저 사진, 사진과 제 신곡
음,
음,
그대로 멈춰라의 가사말과 막 이런 엄청난 액자를 하나 보내주셨고 무드등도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이런 선물은 처음 받아봐서 너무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물질적인 걸 좀 사랑하는 성향이시네요.
아니, 그게 개인적으로 디엠 오는 것도 항상 보면서 웃음이 절로 나요.
<laughs> 음. 삼촌 팬을 넘어서 네, 아빠 팬, 할아버지 팬 이런 팬들이 많아요.
맞아요. 저도 빨리 이분들한테 노래 들려드리고 싶다, 노래 들려드릴 수 있는 장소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어요.
아,
네. 이십 대 초반 때부터 저는 성인 생활을 줄곧 이제 무대에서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되돌아갈 길이 없는데 이 일이 천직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해왔기 때문에 가수를 안 했으면은 저는 그냥 프로듀서를 하지 않았을까.
네.
항상 학생이었을 거고, 그래도 이제 트로트 아직 전성시대니까 트로트 관심은 있으니까 아, 저 나갈 걸 나갈 걸 후회를 계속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안 나왔다면 후회는 하고 있지만 후회하는 학생이지 않을까요, 그냥? <laughs> 네.
<laughs> 가족들이 만약에 저를 막 결사반대하고 막 그랬으면은 사실은 더 빨리 좀 놓을 수도 있었을 건데 와이프도 그렇고 처가댁에서도 그렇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힘들었죠.
그냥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다. 아무리 가족들이 응원을 해도 사실 반겨주는 사람이 없으면 못하잖아요. 무대에 섰을 때 그 관객분들의 힘이 컸던 것 같아요. 잘 될 거라고.
저는, 저는 백 점. 왜냐면 저, 제가 생각하기, 생각한 것보다 너무 큰 성과를 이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서 백 점 하려고요.
어. 음.
백 점 주신 분은 처음이시.
아, 정말요? <laughs> 자신감이 막 이런 게 아니라 저, 네, 그렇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구십 점. 저도 똑같아요. 사실은 성과를 제가 생각했던 모든 성과를 아무리 계산해봐도 이 정도 성과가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니까 십 점을 남겨놓은 거는 앞으로 제가 그래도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라고 <laughs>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네, 십 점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힙합 하지 말고 빨리 트로트의 <laughs> 연예인입니다. 제가 연극을 시작을 해서 어린이 뮤지컬, 뭐 힙합 뭐 이런 음악 장르들을 쭉 거쳐서 왔거든요. 그런 과정이 만약에 없었다면은 트로트의 민족에서 이 무대들이 없었을 것 같아요. 하지 마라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열심히 해라.
항상 내가 했던 대로 웃으면서 즐기면서 슬픈 일이 있어도 금방 잊어버리는 성격이라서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연이 무대를 제가 한번 꾸며보고 싶어요. 열심히
기대할게요.
디렉터로서.
곡도 주고 싶고, 예, 제 노래를 불러서
아, 진짜요?
네.
네, 성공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laughs> 저작권료도.
어, 네, 장난 아니죠. 박진영 프로듀서랑 수지 같은 느낌 가능해. 지금이에요. 트로트의 민족 해뜰날을 불렀던 사 라운드죠. 너무 많은 칭찬도 들었고, 그래서 그 순간이 제가 뭔가 좀 꽃필 수 있는 순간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신곡을 준비하고 있는데 영화로 봤을 때는 무명의 가수가 잘 돼가지고 빵 터트리는 모습으로 영화가 끝날 경우가 많잖아요.
보헤미안 랩소디.
보헤미안 랩소디? 그건 결론이 좀 안 좋잖아요. <laughs> 제 신곡으로 훨훨 한번 날아보고 싶다.
네.
네, 이런 생각입니다. <laughs> 해뜰날이라는 노래를 무대에서 보여드리면서 뭔가 진짜 해뜰날이 왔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긍정이 가진 힘이 분명히 있다고 믿고 있는 사람이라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진짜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오지 않을까. 노홍철 씨께서 했던 말 중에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면 행복해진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자주 웃다 보면은 진짜 긍정적이고 자주 웃을 일이 가득하지 않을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저는 이제 먹는 걸 좋아하면 먹는 걸로 행복해지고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한두 가지씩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좋지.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행복해지지 않을까. 그 하다 보면은 코로나가 끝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